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케이대시입니다. 마블 퓨처파이트 이번 영상은 위칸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위칸은 일단은 뉴 어벤져스의 멤버이고요. 수급처는 특수 임무에서 뉴 어벤져스의 정글북이 던전을 돌면은 얻을 수가 있고요. 자, 일단 제가 키워놓은 위칸의 스펙을 좀 보게 되면은 제가 예전에 키운 거라서 쿨감이랑 방무가 조금 부족하긴 한데 요거로도 그냥 어느 정도는 쓸만은 합니다. 위칸 자체가 기본적으로 블래스트 캐릭터고 데미지도 높게 설정이 된 캐릭터라서 그러니까 공격력은 좋은데 단점이 그거를 보조해줄 뭐라 그럴까, 쉴드라던가 보호막이라던가 피해 면역 이런 것들이 없어가지고 그냥 잘못 맞게 되면은 그냥 한 방에 가버릴 수, 비명행사할 수 있는 캐릭터라서 일단 활용 팁을 읽어보면은 위칸의 마력폭탄, 마력폭탄이 뭐지? 이거 1번 스킬이네요. 마력폭탄은 가드 브레이크 효과가 있으며 무효화지대 3번 스킬. <clears throat> 무효화지대와 마력 경류의 트리거 범위는 태그 후에도 정해진 시간 동안 유지됩니다. 마력 경류가 이건데 무효화지대가 이거고, 이거를 올리게 되면은 피해 면역 효과 관통 이러고 나오네요. 일단 미리 보기로 한번 봅시다. 이거를 퍼센테이지로 스킬이라서 올려야 될 것 같긴 한데, 근데 안 올려도 그다지 상관은 없을 거예요. 이게 주력 스킬은 아니라서 위칸의 스킬이 그렇게 딱히 올려야 될 스킬은 없어 보이고요. 이게 보니까 패시브 스킬이 무효화지대 3번 스킬 하게 되면은 스킬 사용 불가가 5초가 나오는데 이게 패시브 스킬이네요. 오케이, 일단은 그리고 티어 2 패시브 스킬에 보면은 속박 지속시간 1초 상승, 그리고 회피 무시, 관통 지속시간 1초라서 모든 티어 2가 그렇지만 올려도 좋은데 얘는 그렇게 올릴 만한 필요성을 그렇게 못 느끼겠다라는 거. 물론 올리면 좋습니다. 속박 지속 시간이 1초 늘어나니까 섀도우랜드라던가 아니면 점령전 같은 데서 쓸모가 좀 있겠죠. 1초라는 게 낮은 수치가 아니기 때문에. 아무튼 스킬 미리 보기로 <clears throat> 스킬 한번 살펴보도록 해보죠. 위칸의 스킬 로테이션을 보게 되면은 얘가 일단 5번 스킬 쓰게 되면은 요게 속박이 4초라고 나오는데, 이거는 티어 2 패시브에 아까 있던 것처럼 1초가 추가되니까 3초, 원래는 3초예요.
이런 식으로 잠깐 논타겟이 되면서 없어지면서 이렇게 지대를 형성하면서 광역기를 하고 속박을 걸어버리기 때문에 일단 요거를 기본으로 쓰고 가장 첫 타석으로 쓰고요. 그 다음에 4번 스킬로 딜을 넣어주고, 속박으로 이렇게 애들이 아무것도 못할 때 4번 스킬로 딜을 넣어주고 이걸 딜을 넣어준 거 나면은 이거 속박 스킬이 끊기거든요. 그럴 때 요거 2번 스킬로 잠깐 딜을 또 넣어주고 2번 스킬로 다시 속박. 이거 반복하면 돼요. 그러니까 5번 해주고 걸리면 4번으로 딜, 1번으로 딜, 풀리기 전에 2번으로 딜, 속박해주고 이거 반복하면 됩니다. 이거 쿨 타임 남을 때 3번 스킬. 이거 하면 애들이 침묵에 걸려가지고 이게 스킬 사용 불가니까 이거 반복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5번, 4번, 1번, 2번 요거 스킬 로테이션은 이거 반복하면 됩니다. 근데 월드보스는 저기 속박이 안 먹혀가지고 좀 다르긴 한데 아무튼 저거 섀도우랜드에서는 저거 반복하면 되고요. 저는 이소를 나도그루트다로 해가지고 회복 이렇게 발동이 되는데 모르겠어. 얘는 <laughs> 그냥 저처럼 나도그루트다로 해도 좋고요. 기본적으로 하는 것처럼 공격형인 매눈이나 분헐, 오버드라이브를 해도 좋고, 아니면은 저처럼 스타크의 지원이나 나도그루트다를 해도 좋고요. 기본적으로 얘가 엄청 극한월배 캐릭터나 그런 게 아니라 섀도우랜드 육성으로 키워놓으면 섀도우랜드 한창 담당 이 정도의 용도이기 때문에 그렇고요. 다시 이 칸 넘어가서 특수장비는 얘는, 그리고 필수적으로 얘는 무적 특장을 껴줘야 돼요. 왜냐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물몸이라 가지고 기명횡사 방지를 위해서 얘는 무적 특장을 해주면 좋고, 저는 그루트다 이소를 해놨기 때문에 또 회복률을 해놨네요. 회복에다가 무적을 또 해놨는데 아무튼 저는 이렇게 세팅을 해놨고요. 여기서 일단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스토리 자사를 한번 돌아보도록 해보죠. 여기 보니까 생각해보니까 그루트를 끼워놨는데, 근데 10-8 정도는 그루트의 회복이 있다고 해도 그렇게 영향을 받는 건 아니니까. <clears throat> 왜냐면 티어 2, 아니 티어 1으로도 육성용, 웬만한 육성용 하면 10-8은 깨지 않겠습니까?
아, 딜 넣는데 생각보다 좀 오래 걸리네. 47초. 이거 내가 이거를 공격 세팅으로 해놨으면은 조금 더 빨랐을 것 같아. 아마 공격 세팅으로 방무랑 이런 거 풀 세팅으로 해놨으면 아마 40초 초반도 나오지 않았을까 싶기는 한데, 아무튼 이 정도가 나왔네요. 근데 그렇게 세팅을 해줘도 얘가 워낙 물몸이라서 그렇게 하면은 다른 콘텐츠에서 힘들기 때문에. 자, 여기에서 일단은 케이블 가보도록 해보죠. 케이블. <clears throat> 다음으로 월드보스 케이블 잡아볼 건데, 기본적으로 위칸이 무공 리더라서 얘 리더로 해놓고 팀 효과를 한번 받아볼게요. 팀 효과를, 위칸이 팀 효과 받을 만한 게, 요거 받아볼까요? 요거? 영 어벤져스 2? 여기에 무공 상승이 있기 때문에, 무공 상승이 이거 말고 또 있나? 요거 가면 되겠네요. 요거 영 어벤져스 가고, 에너지 공격력, 이거 이렇게 해서 에너지 공격력 이렇게 가보도록 해보죠. 아, 이거 위칸으로 얘 좀 힘들 것 같긴 한데 일단 해볼게요. 섀도우랜드처럼 속박이 먹히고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핫! 피해주고, 핫! 아씨. 아, 오, 다행이다. 오, 야, 오. 빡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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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세.
아! 아! 아, 진짜 빡세, 빡세. 아, 위험해, 위험하다, 위험해! 위험하다. 아, 이거 못 깰 것 같은데? 마지막 페이지인데, 이거 잘못 걸리면, 일단 이건 태그할게요. 이거 태그하고, 후위를 좀 도모해야겠다. 이거, 그렇지. 아, 안 돼. 여기서 얘가, 그렇지. 여기서 한 다음에, 아! 아씨! 야, 거기서 왜! 아, 왜 지금 총 쏘는 거 앞으로 가냐고! 멍청하게. 아, 진짜. 아, 너무 아쉬운데? 아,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아씨. 아, 이거 참. <clears throat> 아, 이거 마지막 레알 병크네. 피하고, 핫! 아, 맞았다. 아, 야, 아프다. 개 아프다. 와. 야, 몇 대만 맞아도 이렇게 피가 훅 가여서. 하짜! 오케이. 그루트다! 아, 제발! 야씨. 아, 우리 스트라이커들이 딜을 좀 넣어주긴 했는데, 아, 이거 애매한데? 이거를, 아유, 씨. 아씨. 제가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네, 딱 그냥 딱 위칸다운 모습. 그니까 뭐, 쉴드나 피해 면역기가 아예 없고, 논타겟기도, 레알 짧아서, 되게 애매하다는 거. 그니까 데미지, 진짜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딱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데미지는 센데 뭐 어떻게 방어할 만한 그런 게 없다 라는 거. 또 좀 더 컨트롤 하면은 잡을 수는 있을 것 같아. 근데 그냥 요 정도 보여드리면은 어느 정도인지는 아실 것 같아요. 네, 어느 정도 아실 것 같고, 좀 더 한 10번, 20번 try 하면 잡을 수는 있겠지. 근데 그렇게 막 스트레스를 받고 싶진 않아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바로 섀도우랜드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일단 <laughs> 어쨌든 일단은 3층에 와서 보면은 영웅 남성이 있고, 그리고 스피드 유리, 그리고 블레 유리가 있는데, 블레 유리로 가는 게 낫겠죠? 블레 유리 여기로 가보죠. <clears throat> 제가 계속 말씀드린 이유 때문에 위칸이 섀도우랜드도 웬만하면은 저층에서 쓰는 게 좋아요. 저층에서, 저 위층에서도 쓸 수 있기는 한데, 그러니까 더 위층에서는 생존이 되더라도 데미지가 안 돼서 못 깨는 경우가 많으니까 그 위층에서도 쓸 수 있긴 한데, 근데 더 위층 가면 어려워지기 때문에 저층에서 쉽게 클리어할 수, 그나마 좀 쉽게 클리어할 수 있는, 쉽게 클리어하고 그 캐릭터, 아이고 씨, 야 죽겠다 이씨. 소모할 수 있는 저층에서 쓰는 게 낫겠다. 아, 야 죽겠다, 이거 안 된다 얘들아. 이런 식으로 또 속박기를, 아이고, 끌라고 그랬는데 자동으로 꺼주네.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스킬 로테이션 있잖아요. 그러니까 5, 5, 4, 1, 2, 5, 4, 1, 2, 그 다음에 그거 스킬 남으면은 3번 섞어주고, 그거 해주고, 애들 속박이 3초가 그거 잘 체크하면서 하면은 되긴 하는데, 근데 이것도 익숙하지 않으면은 조금 try를 많이 해야 될 거예요. 저도 이거 익숙해지기 전까지 위칸으로 이거 깰 수 있는 거야? 라고 생각하면서 진짜 욕 많이 했거든요. 자, 아무튼 얘는 한층 더 올라가면은 웨이브 모드가 나오기 때문에, 근데 그거 못 깰 것 같긴 한데 그거 한번 시도해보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층 올라와서 4층 웨이브 모드인데 여기 안 될 것 같긴 한데 <laughs> 한번 가보죠. 네. <clears throat> 안 될 것 같지만 한번 가봅시다.
야, 이씨, 야, 아이언맨이 상향이 돼가지고, 와, 많이 힘들어졌어. 안 돼. 안 된다, 이놈들아. 안 된다. <clears throat> 아, 예전 같았으면은 그냥 바로 깰 각인데, 아이언맨, 아이언맨. 아이언맨. 역시나 안 되네요. 한 번만 더 해볼까요? 그러니까 아이언맨이 상향이 되면서 논타겟 스킬이 두 개나 생겼잖아. 그것 때문에 위칸 기술이 씹혀가지고, 아, 진짜. <clears throat> 아, 진짜 안 돼! 안 된다, 이놈들아. 안 된다. 안 돼! 안 돼! 아, 이거는 못 깼다고 봐야, 아이고, 진짜. 역시나 안 되네요. 역시나. 네, 아무튼, <clears throat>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아무튼 위칸 성능이 이렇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가지고, 위칸 리뷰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고요. <laughs> 예, 보시는 대로 위칸이, 네, 그렇네요. 그냥 평범한 특수 임무 캐릭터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초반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딱 그대로의 그 성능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죠. <clears throat> 데미지는 좋으나 물몸이라 한계가 있다 라는 거. 네, 한 줄 평 요 정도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이번 위칸 리뷰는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고요. 여기까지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앞으로 더 재밌는 영상, 더 좋은 영상 만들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